말씀인 역대하 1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가지는 부담감은 아마 여호수아가 가졌던 것과 비슷했을 것입니다. 앞선 위대한 지도자의 영광을 이어받는다는 것과 그 바탕 위에 남겨진 사역을 이루어내야 한다는 부담감입니다. 그 거룩한 부담감을 이겨내기 위해 솔로몬이 구한 것은 무엇인지 이런 마음 제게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왕이 된 솔로몬은 곧장 기브온 산당으로 내려갔습니다. 성전을 짓기 전 상황에서 기브온 산당이 가장 큰 산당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역대기 기자는 또 다른 이유를 제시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회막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여 짓게 한 회막과 번제단이 거기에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법궤는 다윗에 의해 이미 예루살렘으로 옮겨졌지만 하나님의 회막과 번제단은 여전히 기브온 산당에 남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백성들과 함께 내려가 그곳에서 성대하게 1,000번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1,000번제는 1,000일 동안 드린 개념이 아니라 1,000마리의 희생제물을 한꺼번에 드린 것입니다. 그렇게 성대한 제사가 드려지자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그 큰 은혜를 받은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미천한 자신으로 왕이 되게 하셨으니 이제 자신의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성취케 해 달라 하였습니다. 그것이 솔로몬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주어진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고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 수많은 백성들, 땅의 티끌 같은 백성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시시비비를 가려서 재판하고 다스리는 정치행위 능력인 지혜를 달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너에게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 참으로 기특하다라는 말입니다. 참으로 올바르다라는 말입니다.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나 장수를 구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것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왕이 되었는데 그 자신의 왕위를 더욱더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을 위한 것들을 구하지 아니한 것입니다. 오히려 솔로몬은 백성들을 위한 것을 구한 것입니다. 자신의 삶의 윤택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삶의 윤택함을 위해 지혜를 택한 것입니다. 그러니 그 마음을 이쁘게 보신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그가 구한 지혜와 지식을 주심과 더불어서 구하지 아니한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셨습니다. 그 전이나 그 후의 왕들에게서 없던 일이 솔로몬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실제 솔로몬의 지혜는 얼마나 뛰어났습니까? 당시 학문적으로 가장 앞서 나갔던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세상 모든 사람의 지혜보다 뛰어났습니다. 그의 부귀영화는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무엇을 줄꼬 하고 물으셨을 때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 필요한 것을 구하였습니다. 당장의 부귀영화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복된 삶을 위한 것들을 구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을 더 잘 해내고자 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렸고, 하나님께서는 너에게 이런 마음이 있구나 하시며 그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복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복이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작은 사명에 충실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나머지는 더하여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런 마음 제게 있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